안녕하세요. 어떠세요?
<laughs> 네모네.
아니 여기가 왜 이렇게 네모난 거야?
그렇게 만들어졌나 봐.
우린 네모네모 밈을 만든 거야.
에이.
어.
네모네모 빔. 지금은 attention 안무 수정 중. 왜냐면 저 때문에.
에헤.
이치 아가들.
지금 attention에 맞추고 있거든요. 네, 보이시나요?
귀요미. 귀요미들.
아, 아, 아.
Moonlight.
아.
연예인이다. 와우. 막내주.
저희는 심, 솔.
왜? 왜 둘이 바뀌었어? 왜 둘이 바뀌었어?
솔. 아니 너부터. 심, 솔. 플러스.
아니요.
아, 야 이렇게. 심, 솔, 펑.
음, 이게 뭐야?
시작. 심, 솔, 펑.
인더스트리다.
그 인더스트리다.
아, 이거 어떡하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너무 취향으로 끝내야 될 것 같아.
너무 히어로들 마냥.
아니면은 딴 딴 딴 딴 착으로 끝내야 되나? 뿌리는 느낌으로. 착 해서 여운 주는 거.
좋아 좋아 좋아.
뭐 있어? 이게 더 나은데.
오,
집 가고 싶어요.
저도 추워요, 저.
추우세요?
네. 여기 계속 앉아만 있으니까 춥네요.
Pretty girl. 어, 이런 박력 넘치는. 음, 다들 지쳤어요.
난 요거야.
캡처.
아, 나 진짜 배고프지만 배고프죠? 완전 피곤해 보여, 나. 내 속에?
어떡해.
조심히 가.
응.
내일 나올 때 꼭 말해.
알았어.
너무 피곤해요. <laughs> 자다가 일어났어.
지금 몇 시죠?
일곱 시 이십삼 분.
곰돌이 같아.
모든 임산부를 위하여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는 걸어 올라갈 수 없거든? 여기서. 걸어 올라온 아이들.
다리, 다리가
등산한 거 같아, 등산.
아이, 또, 또. 어머, 여기 제주도다.
왜?
제주도. <laughs> 제주도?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흐리네.
어, 거기 십일 도다.
여기는 지금 후쿠오카. 여기는 후쿠오카고요. 여기 올라오면은 어, 뭐가 있냐면요. 저희는 어디 가자 지금 저희? 후쿠오카 가자.
에?
저희는 지금 김포공항이에요.
뭔 소리예요 또? 서울역에 왔습니다 저희.
네, 저희 서울역입니다.
여기 있네.
뭐 샀어?
김밥이요. 이거 먹으려고.
나 저는 맥모닝 샀어요. 근데 나 이거 들고서 맥도날드 맥도날드에서 나온 지 한참 지났거든?
당신 옆에 타야겠다. <laughs> 어. 이렇게 빨리 나왔어.
빨리 나왔어. 응, 패스트푸드니까. 너 뭐 샀어? 육포로 샀어?
저, 저 찍는 거예요?
네.
이거 근데 샀는데 저 언니 저기 있잖아. 우리가 간데 옆에 빵집.
어.
거기 진짜 대박이야.
왜? 막 소금빵 이런 거 많아?
그냥 엄청 고급진 빵들인데 다.
정신이 없어? 어, 맛있겠다. 찍을 정... 혹시 셀카 찍나요?
아니, 친구가 머리색 흑발이라 하길래 흑발 아니라고 해야 돼가지고.
흑발은 이거예요.
애들 어딨어?
지금 아니 아니 빵 사러 갔다 온데 하늘이 빵 아까 못 사서.
데려오는 거야? 빵?
어.
아니, 시간 없다고요.
We have no time.
오, 영어 좀 하네.
떡볶이 먹고 싶다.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요. 저희, 저희 몇 시 차죠?
육 분!
몇 시? 몇 시?
아홉 시 육 분.
아홉 시 육 분? 네.
열차 번호 맞춰보세요.
에?
이백칠.
맞추는 게 아니고 보시고 말하시면 안 돼요.
어, 이백칠 우리 동생 생일이야.
우와, 비둘기다.
비둘기가 왜
이 유진이 친구입니다. 아니, 갑자기 비둘기를 만났는데.
아니, 와, 진짜 비둘기야.
완전 웃겨, 진짜.
손을 조금만.
한 번만 더 해봐. 오! 오!
안녕. 수고했어. 야, 나를 따라와.
저희는 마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부탁 말씀드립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고객 근로자 보호
완료. 예진 씨는 뭐 먹죠?
김밥.
우. 수현 씨는요?
전 이거.
그걸 먹는다고요?
네. 구름맛.
와우. 먹을 줄 아는 사람이네. 블링걸즈 오늘도 화이팅.
눈썹을 살살.
아니 근데 오늘 좀 예쁘다. 언니 오늘 좀 예쁘다. 뭐야? 되게 당황스러워. 이거 꼭 넣어주세요. 이건 꼭 넣어주세요.
화장 끝?
동대구. 도착.
할라피뇨 맛있겠다.
할라피뇨를 많이 좋아하나요?
네. 서브웨이에서도 할라피뇨를 진짜 많이 먹거든요.
헉! 근데 추운디?
그러니까 근데 좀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쪼꼬미.
너가 쪼꼬미. 오!
나 지금 약간 유학생 같지 않아?
안녕.
맞다.
헉, 트리가 있는데요. 귀요미들이네. 사진도 찍고. 저희 문화홀을 가야 돼서 문화홀로 가고 있습니다.
온기는 뭐야?
솔캠.
방금 연어 우동을 봤어. 미친 거 아니야?
헐, 연어 우동?
너 뭐하는 애야?
나 오늘 해리포터로 유학 왔어. <laughs> 자, 저희는 지금 대기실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 되게 배경이 예쁘다. 미술관 같이 되어 있어.
둘, 셋, 셋.
좀 이따 찍을게요. 대기실입니다.
그러니까 슬슬 더워지고 있어.
말아보세요. 여기서 하면 돼요. 원래 강이었는데 약으로 줄였어요?
네.
잘했어요.
네? 통감. 통감위원회.
응. 내가 간다.
에이에스엠알. 안 들리나? 안 들리지?
손 씻는 방법을 알려주시겠어요?
손은 먼저 어떻게 씻냐면요. 이렇게 손에 물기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한 번 더 닦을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짜줍니다. 그 다음에 손 씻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리죠. 초등학생 때 다 배웠어요. 자, 이렇게.
오, 잘하시는데요?
근데 너무 아파요. 손톱이 너무 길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
이거를 꼭 해야 됩니다.
나이.
여기가 사이에 먼지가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손등과 원래 여기까지 닦는 거래요. 근데 안, 지금 머리끈 있으니까 못 닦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원래 이렇게 하면 잘 닦여요. 맨날 영화관에서 혹시 보잖아요. 두 장이면 충분하다고? 근데 두 장이면 진짜 충분해요.
두 번째 리허설을 합니다요. 화이팅! 여러분 지금 솔씨 지금 큰일이 났죠? 무슨 큰일이 났죠?
유준 언니가 워커 두고 왔어요.
아, 화이팅, 화이팅!
I said what I said. No lacking. How you gon' be gon' be? No capping. Girl, you look attractive.
무대를 열심히 준비했는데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했어. 말 잘했네. 어? 릴스를 찍을 거야, 릴스. 유진이랑 하늘이가 만든 릴스.
여러분 연습.
어때요?
다 끝나고 밥 먹으러 갑니다. 힘든가 봐요. 아까랑 텐션이 너무 달라.
힘들지 않습니다.
오. 하늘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음.
저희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뭐 먹죠?
저희 막창이랑 삼겹살
막창이랑 삼겹살. 와우.
먹을 거고요.
와우. 우리 열차에서 먹을 것도 사갑시다. 하늘이 예쁜데? 헉! 와우. 짠.
워커가 없어요. 제 손에. 저희 주원이가 팔 다쳐서 지금 저희
네.
이거 왜 안 하세요?
공연 오늘 같이 못해서
안 했어요.
여기 조심하세요.
네, 조심.
슬프지만 오늘 언니가 또 같이 와줘서 막 엄청 도와주고 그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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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뭐야, 감동적인 말을 하면 어떡해. 나 감동받았나.
여기서 부르면
고마워.
스피드를 냅시다.
오늘 저희 다 이거 입었어요.
맞습니다.
크리틱.
프리티. 너무 감사합니다, 선물. 저희 너무 잘 입고 있어요.
감사해.
경서예지님들 만났잖아요.
맞아, 저희 오늘 경서예지 분들 봤는데
사진 찍었는데 여기에 첨부해드릴게요.
뺑!
수원이가 구워주는 고기. 네. 맛있겠다. <laughs> Hi. 달 봐, 달. 짱 예쁘다. 예쁘다. 달 찍는 아이. 귀엽네, 김밥 같아. 동대구역 안녕. 응? 바이 대구. 짠짜잔.
짠짜잔.
이거 청포도랑 뭐죠?
이거 아몬드 크림치즈 스틱 제가 좋아하는 추천합니다.
이게 진짜 제일 맛있는데.
되게 저희끼리만 이렇게 먼데 와서 하는 공연은 뭔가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새롭고 재밌었어요.
음. 네, 완전 처음. 뷰티. 지금 무슨 뭐 토론을 하고 있는데요?
어디로 들어올지를 배틀을 하시고 계세요.
어, 보미는 어디로 들어올 것 같은데?
나 이렇게.
채원이는?
효원이는 이렇게.
딱 봐도 제가 이겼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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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뭐?
보미가 이겼습니다.
一般列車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예, 수고했어.
조심히 가. 수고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진짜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바로바로 디오메르 제품인데 단순 선물로 주셨어요. 협찬으로. 뭘 받았냐면요. 디오메르 데일리 선크림이랑 디오메르 블랙캐비어 워터크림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번 영상은 요 제품들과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해요. 추운 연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